다음은 인클로져 설계 쪽으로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제일 사실 관심이 많아. 왜? 스피커 박스 모양 눈에 보이잖아. 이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관심이 많은 거예요. 자, 스피커 유닛이 있는데 이게 9야, 9. 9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쁘게 잘 나오죠? 왜? 회절파가 없기 때문에. 자, 회절파가 있는 녀석 중에서 제일 쓰레기, 이게, 이거, 요거. 이거 완전 회절파 나오죠. 이 회절파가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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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가 똑같아. 해필이면 또 길이가. 그쵸? 반지름으로 똑같잖아. 그러니까 막 빡빡빡빡 이렇게 가는 거야. 그거에 비해서 정사각형도 빡빡빡빡 이렇게 하면 나쁘죠. 근데 또 이게 코너가 있으니까 조금 다르니까 이 depth가 조금 줄어드는 것밖에 없어요. 제일 나쁜 게 이거고. 이게 다 쓰레기인 거지. 정사각형에다가 유닛에 달아가다 하면 이 회절파 특성 때문에 그렇게 좋을 수는 없어요. 차라리 직사각형은 좀 나아. 이런 것들은 좀 낫죠. 그럼 더 좋은 거는 뭐냐 하냐. 이렇게 뭐 베벨이라고 이렇게 면치기 있는 게 들어가는 거. 그럼 좀 좋아져 이렇게. 그래서 면치기 있는 스피커들이 많은 거, 이런 것들이 많은 거, 이런 것들이. 이거 없으면 회절 생기는 걸 어떻게 줄 건데? 그럼 물리적인 현상인데. 그러니까 창조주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거는. 아, 가다가 뭔가가 크게 바뀌면 넘어가는 녀석, 튕겨나는 녀석이 있게끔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안 생기게끔 해주려면 곡률을 넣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곡률. 제너럴 스피커보다 곡률 들어가 있죠? 앞에 이게 다 곡률 들어가 있잖아요. 다 둥글둥글 하잖아요. 그 회절파 없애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치기들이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덜하니까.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전부 다 컴퓨터 시뮬레이션 다 돼요. 면치기를 했을 때 특성이 어떻게 바뀌는지 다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고 하면, 그러면 이거 완전 쓰레기, 이 쓰레기잖아요. 그렇죠? 특성이. 이거 막, 이거는 스피커로 쓰면 안 되고 이건 땔감으로 써야 되는 거죠. 일종의. 네. 그러면 이게 진짜 이렇게 나쁘냐라는 거예요. 진짜. 진짜 이러냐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이렇게 들릴까요? 진짜 이렇게 안 들려요. 왜냐? 이거는 딱 0도에서 봤을 때만 이러는 거예요. 0도에서만. 내가 키가 두 개잖아요. 조금만 옆에 좌우 들으면 이게 이렇게 많이 없어집니다. 얘가 일로 가고요. 얘가 일로 가고 이렇게 가요. 또 반사하면 이런 거 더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이게 많이 뭉개집니다, 이게. <laughs> 그래서 이게 나쁘기는 한데, 그러니까 내가 정면에 듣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쁘기는 한데, 이게 있으면 좋지는 않지만 반드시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다는 거죠. 근데 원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거 들어보고, 아, 소리가 살아있네, 각이 살아있네, 이런 이야기를 한다니까. 진짜 각이 살아있는 소리로 들려요.
모든 게 다 쓰레기처럼 이렇게 나쁘다라고 하진 않는다는 건데, 그럴 것 같으면 이런 모양 스피커들이 지금 다 살아있거든요. 그쵸? 별 모양 다 있지 않습니까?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이게 완전히 나쁜 쪽으로 하는 게, 이제 원음을 아는 사람 다 나쁜 소리겠죠, 그쵸? 하지만 그냥 하이파이 스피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이런 소리도 있고 저런 소리도 있고 뭐 그런 소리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들리지가 않는다. 이거는 무향실에서 영도 마이크로폰 녹화할 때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거 좀 반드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아까 이야기했죠. 안에 브레이싱 같은 거 있잖아요. 반드시 떠줘야 돼요. 그거 아니면 떨면 있잖아요. 아까 임피던스 툭툭 뛰는 거예요. 브레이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피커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떨면 안 된다고 그랬죠. 스피커 유닛만 떨고 통은 떨면 안 돼요. 그래서 스피커는 무거운 거야, 기본적으로. 근데 내가 스피커가 인클로저가 있고 스피커에서 내가 빵 치면 있잖아요. 장형 반장 겹침이 생길 거야, 당연히. 그럼 이게 유닛 앞으로 움직이고 스피커는 뒤로 갈리는 모양이 생긴다고. 그쵸? 근데 그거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가 필요한 거예요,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나중에 스파이크라는 개념이 거기서 나와요. 스피커 스파이크라는 개념. 스파이크를 왜 쓰는지. 자, 반드시 잘 잡아줘야 된다는 이런 개념인 거고. 이게 제대로 된지 안 된지는 아까 임피던스 커브를 보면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죠. 이게 깊이 같은 게 다 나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충기라는 거예요. 흡음재 넣는 거예요. 우리가 스피커 이야기하면 이거 앞으로 나오는 요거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요거에 나오는 에너지하고 뒤로 오는 에너지는 1대1이죠, 1대1. 앞뒤로 움직이니까, 그쵸? 에너지 50%는 앞으로 나가고 뒤로 50% 나올 거잖아. 그래서 스피커를 달면 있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하고 이 안에 저장된 에너지는 1대1이에요, 1대1. 다른 말로 무슨 말이냐면 스피커를 넣었어요? 스피커를 넣었는데 1m 앞에서 90데시벨 나왔어요. 그쵸? 예, 90데시벨 나왔다고. 그러면 이 안에서는 안에다 마이크로폰을 넣으면 몇 데시벨 정도 나올까요? 90. 손 들어봐. 90. 100, 110, 120, 130, 130 넘게 나옵니다. 요 안에서는 갇혀 있잖아요. 그리고 pressure chamber 조건이기 때문에 저음이 굉장히 부스돼요. 굉장히 안에 큰 소리가 안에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갇혀가지고. 그래서 요 에너지가 있잖아요. 막 이렇게 정전파가 생겨가지고 있잖아요. 룸 모드가 요 안에 다 룸일 거잖아요. 막 생겨가지고 이렇게 좀 있다고. 그게 나중에 이 스피커의 진동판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아까 임피던스 커브를 보다 이게 삑 뛰는 게 있죠, 이런 게. 아니, 박스가 떴는데 이게 고스코일의 영향을 전류 왜곡을 왜 줬냐고. 그만큼 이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 안에 엄청나게 큰 에너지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어떤 식으로 없애줄 거냐는 거예요. 만약에 못 없앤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 피해갈 거냐는 거지. 그래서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얘하고 얘하고 가로하고 세로하고 높이를 갖다가 다 정수비가 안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야 어느 한 주파수에서 피크가 뜨면 이것 때문에 이 주파수 피크가 뜨면 이거는 이거 그 옆에서 피크가 뜨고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옆에서 피크가 뜨고 해가 좀 분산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이제 뭐라 그러지? 황금률이라고 그러나? 황금률? Golden ratio 어째서 이렇게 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그거보다 더 좋은 것들은 아니 그냥 무양식을 만들면 되잖아. 다 흡음시켜버려. 씨. 그래서 막 흡음재를 때려 넣으면 있잖아요. 없어진다. 왜? 운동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꿔버리니까. 안에 따뜻하겠죠. 그렇게 가는 거야. 근데 이게 없으면 있잖아. 이게 벌벌 튀는 거 있잖아요. 근데 웃긴 거는 왜 흡음재를 넣어주면 요게 나오는 게 도대체 안에 이게 그러면 이 진동판에 영향을 미친다는 말인가? 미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미치겠는 거예요, 얘는. 이거 벌벌 뛰잖아요, 이게. 근데 흡음재 넣어주니까 차분하게 정선으로 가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 스피커를 볼 때는 저 안이 굉장히 고생이 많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저 안쪽에. 굉장히 덥겠구나. 저 안에는 소리가 엉망이 되겠구나. 저 엉망인 소리가 내 진동판에 영향을 줘서 소리가 이상하게 나겠구나. 그래서 저 안 처리를 잘해줘야 되겠구나. 박스는 열면 안 되는구나. 이해가시죠? 이런 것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아까 임피던스 커브로 보면 9만 원만 투자하면 볼 수 있다는 거. 다음에는 이제 포트 쪽으로 볼게요. 포트. 요거 잘 몰라 이거. 그 있는 스피커 보면 막 포트 뚫려 있죠. 구멍 뚫려 있잖아요. 그렇죠? 저게 왜 뚫려 있지? 막 그러면서 청소하기 귀찮아서 그래? 막 그래. 그렇죠? 구멍이 뚫려 있다고? 구멍이 뚫려 있면은 거기서 저음을 내주는 거예요. 뭐 그 설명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근데 제 동영상을 보시고 이것도 설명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얘가 있잖아요. 임피던스가 아까 그거 위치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내가 레벨을 좀 높이 보잖아. 아, 얘가 30와트? 그럼 30와트까지 높이 보는 거야. 그러면 쑥 꺼져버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때부터 포트 노이즈가 시작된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된 게 이렇게 꺼져버린다는 포트 노이즈 시작된 거예요. 만약에 포트 크기하고 스피커 유닛 크기가 1대1이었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게 안 생기겠지. 에너지가 1대1로 나와버리니까. 그쵸? 근데 내가 이 스피커 유닛보다 포트 구멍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게 속도가 높아질 거잖아요. 그쵸? 그치? 속도가 면적이 4분의 1로 되면 속도가 4배가 높아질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10m/s 이상으로 돼버리면 turbulence 노이즈 생겨요. 쑥쑥쑥 생긴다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지켜야 될 거는 스피커 유닛 크기의 4분의 1 이하로 줄어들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면적 관계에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PA 스피커도 보면 스피커에서 내 보통이다 그러면 내가 막 뚫고 그러잖아요. 그죠? 포트 구멍을 한 개가 안 되면 면적을 4배로 늘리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측정해보면 금방 나옵니다. 그러니까 4대1 룰이 있어요. 4대1. 그리고 이게 나올 때도 있잖아요. 나올 때도 이렇게 위아래 안팎이 똑같이 형상이 만들어져요. 그래야 똑같은 유속으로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이 한쪽은 없고 그냥 보이는 쪽만 이게 소비자들이 사는 쪽이니까 이쪽은 탁 잘라먹어서 이렇게 돼버리면 요쪽으로 나갈 때하고 들어올 때하고 유속이 다르겠죠. 그렇죠? 공기 저항이 달라져가지고 그러면 이 영향이 스피커 유닛에 영향을 미쳐서 얘가 또 울쑥 울쑥 이렇게 운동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내 보면 유닛 이만한데 포트 요만한 것도 있어요. 요만한 게. 그때는 엄청 작게 들으면 됩니다. <laughs> 100와트 사가지고 한 5와트로 들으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4인치 드라이버는 1인치 포트. 이거 내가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laughs> 굉장히 유명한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건요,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Loudspeaker Cookbook이라는 반스 디칸슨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이쪽에. 그 사람 책에 있는 걸 대부분 다 인용한 거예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네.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은 그냥 그 스피커 공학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파이크 이야기가 있는데, 스파이크. 이 스파이크가 뭐냐고 하면, 이거 이제 보는 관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뽀대 때문에 사죠. 사라 그러니까. 있어 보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는데, 첫 번째는 아까 스피커가 떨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떨 수밖에 없어. 떨 수밖에 없으면 그 떨림이 또 다른 데 전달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바닥에 전달돼. 그럼 바닥도 스피커가 될 거잖아요. 그럼 완전 쓰레기 될 거잖아요. 쓰레기 목소리. 조용필 저 목소리 여기서 나오고 바닥도 나오고 막 엉망이 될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첫 번째 하나의 역할은 이 진동을 다른 데 전달하는 걸 차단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흡입 밑에다가 뭐 방지 패드 대면 되겠네. 그러면 공중에 띄우면 되겠네. 플라잉 시킨다든지 방지 패드 시키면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진동은 전달 안 되겠지. 그렇죠? 그렇게 되면 한 가지 놓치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게 뭐냐 그러면 얘가 고정이 돼야 돼. 스피커가 고정이 돼야 얘가 이게 팍 뜰 때 있잖아요. 이게 작은 반장에서 떨림을 잡아줄 거잖아요. 뭔가 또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잡아주면 어떻게 돼요? 뭔가 또 세게 박혀주면 되겠지. 그럼 박혀주면 어떻게 돼? 또 진동이 전달될 거잖아. 그럼 골치 아픈 거야 이게. 요걸 잡으려면 요게 안 되고 저걸 잡으려면 요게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간단한 게 아니에요. 이게 스파이크라는 개념이. 지금 어떻게 되냐? 잡아는 줘야 돼. 잡아는 주되 에너지는 바깥으로 안 나가는 방향으로 하면 되겠죠. 공학적으로 그렇잖아요. 바닥으로 전달 안 되게끔. 그래서 이 모양이 스파이크처럼 생긴 거예요. 임피던스를 갖다가 미스매치, 에너지 전달이 안 되게끔. 그리고 그 밑에 무거운 돌을 놓는 거예요. 그러면 전달되고 딱 튀겨나와 버리거든.
그런 이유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붙이는 스파이크를 붙이는 위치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붙이는 아무데나 붙이는 게 아니고 뭐 대충 툭툭툭 해가지고 아, 모양이 좋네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이 스피커의 진동에서 제일 진동 자체가 작은 nodal point에다가 붙여야 돼요. 이게. 뭐 어딘지 어떻게 알지? 뭐 손으로 만져가지고 <laughs> 얘가 좀 얘가지고. 근데 그거는 잘 찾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기성 제품을 가지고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내 스피커 쉐입에 맞는 있잖아요. 그 위치에다가 이걸 박아야 된다는 거지. 공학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스파이크 이거에 따라서 크게 큰 영향이 없어. 그냥 일단은 밑에 집에서 휘발유 들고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갖다 놔라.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두 번째는 이게 좀 흔들리냐에 따라서 제가 이쪽 깊이 들어본 사람들한테는 약간 차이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일단은 스파이크를 쓰면 밑에 대리석을 굉장히 무거운 대리석일수록 좋아요. 그런 것도 틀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지만 이야기해요. 이거는 그 장사치 이야기하는 거, 음향사 이야기하는 거, 소음인 음향사 이야기가 좀 많이 달라. <laughs> 장사치 말은 믿으면 안 돼. 다음, 이게 이제 이렇게, 이게는 2.5way라고 그래요. 이거는 가상 동축이라고 그래요. 동축. 이런 스피커, 이런 스피커 중에서 모니터 스피커적으로는 뭐가 좋을까요? 이런 게 있다는 건 아시죠? 어제 본 거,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으로 하이파이 계열에서 이런 걸 많이 들어요. 이게 이제 두 개 있고 세 개 있는, 네 개 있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tallboy 스피커라고 그러거든요. 바닥에 세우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좀 많고, 여기 각각의 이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조절 잘하면 바닥 반사음을 다 없앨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법이에요. 이거는 주파 특성을 굉장히 좋게 할 수 있어요. 주파 특성, 저주파 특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PSB 스피커 같은 경우는 그런 개념 많이 써요. 그래서 저주파 특성이 좋아. 첫 번째 바닥 반사가 제일 클 거잖아요, 이게. 그쵸? 응? 이제 그런 개념에서 보면 주파 특성에서 개념은 좋고 하이파이에서 많이 쓰는데, 이건 나쁜 점이 뭐냐고 하면 소리가 날아가는 방향이 엉망이에요, 저주파수에서. 그게 좀 안 좋아. 그래서 방향으로 본다고 하면 대칭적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가상 동축이 딱 정면으로 날아가요. 이걸 찍어보면 돼요. 소리 날아가는 아까 찍는, 벡터적으로 찍는 거 있잖아요. 보면 있잖아요. 다 정면으로 잘 날아가요. 대신에 저주파 특성이 이거보다는 좀 안 좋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럼 뭐가 더 나한테 맞겠냐는 거. 내가 니어 필드에서 모니터링 한다고 하면, 뭐 저라면, 개인적으로 저라면 가상 동축을 쓰겠어요. 뽀대도 있어, 이 제품이. 예뻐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주파 특성 보면 이게 훨씬 좋아요. 근데 그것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소리가 어떻게 날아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